밤 열한 시, 촬영이 끝난 스튜디오에서 그녀는 조용히 나왔다. 불이 꺼진 주차장, 빗방울이 천천히 차창을 때렸다. 누구도 기다리지 않았다. 누구도 묻지 않았다. 오늘 어땠어? 라고. 그녀는 천천히 마스크를 벗었다. 거울에 비친 눈빛은 익숙한 미소 대신 조용한 체념으로 가득했다. 이제는 끝났다는 듯이. 그 어떤 사랑도, 그 어떤 연기도 이제는 자신을 가려줄 무대가 아니라는 걸 아는 눈빛이었다. 몇 년 전만 해도 그녀는 화면 속에서 가장 따뜻한 사람으로 불렸다. 말없이 곁을 내어주는 사람, 말하지 않아도 감정을 읽어주는 사람, 카메라가 꺼진 후에도 그 따뜻함은 진짜라고 믿게 만드는 그런 존재. 그러나 지금의 그녀는 자신을 비추는 조명보다 자신을 삼키는 어둠에 더 익숙해 보였다. 밤 공기가 차가웠지만 그녀는 두 손을 주머니에 넣은 채 걸었다. 이제는 손을 잡아줄 사람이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빈 공간에 아무 말 없이 익숙해져 가는 사람처럼. 그날 그녀는 한마디도 남기지 않았다. 다만 조용히 사라졌다. 한 장의 헤드라인이 그 모든 침묵을 깨뜨리기 전까지는. 그녀는 조용한 골목에서 자랐다. 사람들의 기억에 쉽게 남지 않는 동네. 유명한 학교도 예술적인 분위기도 없는 평범한 공간. 그러나 그곳에서 자란 소녀는 누구보다 조심스럽고 누구보다 깊은 아이였다. 어릴 적부터 그녀는 자신을 드러내는데 서툴렀다. 무리 속에서 목소리를 높이는 대신 다른 아이들의 표정을 읽고 따라가는 데 익숙해졌다. 누군가가 불편해할까봐, 누군가가 상처받을까봐, 자신보다 남을 먼저 배려하는 마음은 결국 자신을 눌러버리는 무게가 되었다. 가족은 다정했지만 표현이 부족했다. 격려보다는 침묵, 칭찬보다는 기대. 그래서 그녀는 언제나 더 잘해야 한다고 믿었다. 이 정도면 괜찮아 라는 말을 스스로에게 허락하지 않았다. 학교에서도 집에서도 그녀는 착한 아이였다. 화내지 않고 울지 않고 항상 웃고 있는 아이. 하지만 그런 웃음 속에는 자신을 지우고 싶었던 마음이 숨겨져 있었다. 중학생 시절 처음으로 무대 위에 선 적이 있었다. 합창대회. 그 순간 그녀는 관객의 박수를 받으며 묘한 해방감을 느꼈다. 누군가의 기준이 아니라 자신의 목소리로 사랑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 그날 이후 그녀는 조심스럽게 꿈을 꾸기 시작했다. 나도 누군가의 기억에 남을 수 있을까? 내가 좋아하는 걸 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하지만 그 꿈을 말로 꺼내는 일은 여전히 두려웠다. 부모의 반대는 없었지만 확실한 지지도 없었다. 예술은 불안정하고 연예계는 위험하다는 말만 들렸다. 그래도 그녀는 준비했다. 밤마다 혼자 발성 연습을 하고 방 안에서 거울을 보며 연기를 흉내냈다. 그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게 자신의 꿈을 몰래 키워갔다. 그러다 어느 날 우연처럼 찾아온 오디션, 그리고 믿을 수 없을 만큼 빠르게 데뷔가 결정되었다. 하지만 그 순간조차 그녀는 환호보다 불안을 느꼈다. 내가 여기에 어울리는 사람일까? 이제부터는 진짜 나를 잃게 되는 게 아닐까? 그렇게 한 소녀는 세상의 무대로 나아갔다. 조용히, 그러나 단단히 자신의 감정을 숨긴 채로. 그 시절 그녀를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그러나 아는 사람은 말한다. 그 아이는 조용했지만 눈빛만은 누구보다 깊었어. 그리고 그 눈빛은 세월이 흘러도 쉽게 바래지 않았다. 그녀의 첫 데뷔는 화려하지 않았다. 화면 속에서 이름보다도 얼굴이 먼저 잊혀지는 그런 아이돌 그룹의 한 멤버로 시작했다. 이천십 년 롯데걸스라는 다국적 걸그룹이 탄생했다. 한국과 중국, 일본 등 여러 나라의 소녀들이 한 무대에 올랐다. 그녀는 그 중에서도 조용한 한국 멤버였다. 센터도 아니었고 화려한 춤을 추지도 않았다. 무대 위에서 가장 눈에 띄는 사람이 아니었지만 늘 정확한 박자에 맞춰 움직였고 누구보다 연습을 많이 했다. 그룹은 오래가지 못했다. 몇 번의 방송, 몇 번의 무대, 그리고 계약 종료. 어느 날 갑자기 팀은 해산되었고 그녀는 아무런 기사 없이 조용히 사라졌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다. 연기를 배우기 시작했고 단역부터 조연까지 어떤 배역이든 감사히 받아들였다. 광고 속 친구 역할, 드라마 속 지나가는 간호사, 예능 프로그램의 방청객까지. 누군가는 자존심이 상할 법한 자리였지만 그녀는 항상 최선을 다했다. 그러던 중 이천십육 년 겨울 한 뮤직비디오 촬영장에서 한 남자를 만나게 된다. 가수 램의 이러다 죽을지도 몰라 엠브이. 그녀는 여자 주인공으로 캐스팅되었고 남자 주인공은 무명 배우 박태준이었다. 처음 만난 날 그들은 서로에게 크게 인상 깊지는 않았다. 하지만 촬영이 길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고 둘 다 업계에서 눈에 띄지 않는 존재라는 공감대를 느꼈다. 그 인연은 끝나지 않았다. 촬영이 끝난 후에도 연락을 주고받았고 서로의 오디션, 서로의 촬영을 응원하며 조용히 가까워졌다. 두 사람은 십 년간 공개하지 않고 사랑을 이어갔다. 스캔들도 없었고 데이트 사진도 없었다. 그저 조용히, 그러나 깊게 서로를 지켜주는 방식으로 사랑했다.
그녀는 종종 말했다. 우리 사이가 사람들에게 노출되면 지켜야 할 게 너무 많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은 항상 한 발짝 뒤에서 사랑했다. 그 무렵 그녀는 다시 방송계에서 서서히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조연으로 출연한 드라마가 작지만 강한 인상을 남겼고 한 광고에서는 저 사람 누구야? 라는 댓글이 달리기도 했다. 그녀는 한 번도 대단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않았지만 항상 다음에 또 보고 싶은 얼굴로 남았다. 사람들은 몰랐다. 그 미소 뒤에 얼마나 많은 오디션 탈락이 있었는지, 얼마나 많은 밤을 혼자 울었는지. 하지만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 누구보다 천천히, 그러나 단단하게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녀는 그 길 위에서 자신만의 사랑도 자신만의 꿈도 하나하나 조심스럽게 만들어가고 있었다. 사람들이 그녀의 이름을 또렷이 기억하게 된 건 어느 날 오후 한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서였다. 엠비씨의 나 혼자 산다. 혼자 사는 스타들의 일상을 담는 이 예능은 진정성과 위트, 그리고 일상의 고단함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프로그램이었다. 그녀는 화사의 초대로 출연하게 되었다. 이 언니 진짜 좋아요. 같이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요. 그렇게 화사의 말 한마디로 카메라는 처음으로 그녀의 삶을 비추게 되었다. 그날 방송에서 그녀는 특별한 걸 하지 않았다. 화사와 함께 장을 보고 요리를 하고 거실에서 이야기를 나누었다. 하지만 그 모든 장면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조용히 웃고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간혹 자신에 대해 말할 땐 살짝 눈을 피하며 조심스럽게 표현하는 사람. 카메라가 꺼져도 그녀는 같은 사람이었다. 누군가는 말했다. 요즘 보기 드문 사람이다. 조용한데 따뜻하고 허세가 없다. 그녀는 그렇게 화사의 언니로 그리고 국민 언니로 불리기 시작했다. 화사와의 관계는 방송 후에도 이어졌다. 서로의 생일을 챙기고 힘든 일이 있을 때는 말없이 곁을 내주었다. 그녀에게 화사는 단순한 동생이 아니라 세상에서 몇 안 되는 진짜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존재였다. 한편 그 무렵 그녀는 오랜 연인이었던 박태준과의 결혼을 조용히 발표했다. 기자회견도 웨딩 화보도 없었다. 그저 에스엔에스에 짧은 글 하나. 긴 시간 함께 걸어온 사람이 있어요. 앞으로도 그 사람과 천천히 걸어가고 싶어요. 그 문장 하나에 많은 이들이 진심을 느꼈다. 그리고 그들의 사랑을 진심으로 축복했다. 결혼 후에도 그녀는 방송 활동을 이어갔다. 예능보다는 다큐멘터리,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프로그램, 혹은 비정기적으로 출연하는 힐링 예능이 많았다. 누군가는 말한다. 그녀는 스타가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 있는 사람 같다고.
보는 것만으로 위로가 되는 존재. 그게 그녀가 이룬 가장 큰 성공이었다. 그녀는 화려하지 않았지만 누구보다 오래 기억에 남았다. 촬영 중 한 스태프가 무심코 던진 말. "요즘 너무 바쁘시죠?" 그녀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바빠도 괜찮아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이니까요. 누가 억지로 시킨 게 아니니까." 그 말 한마디에 많은 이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억지로 스타가 된 사람이 아니었다. 천천히 자신만의 속도로 자신의 삶을 선택해온 사람이었다. 화려한 조명 아래서도 눈빛은 늘 고요했고 인터뷰에서도 늘 조심스러웠다. 그러나 그 고요함 속에는 강한 의지와 따뜻한 마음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 시절 그녀는 누구보다 안정적이었다. 사랑도 일도 사람들과의 관계도 흠잡을 데 없이 평온해 보였다. 그 누구도 몰랐다. 그 완벽해 보이는 풍경 속에서 어느 순간 균열이 시작되고 있음을.
그리고 그녀 역시 알지 못했다. 그 균열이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무너짐을 예고하고 있었다는 것을. 누군가는 말했다. 그 두 사람은 오래 갈 거야. 싸움도 안 하고 늘 조용하잖아. 그러나 조용하다는 건 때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했다. 결혼 사 년 차. 그녀와 그의 사이엔 더 이상 말이 오가지 않았다. 서로를 미워하지도 않았고 누구의 잘못도 없었다. 그저 하루하루가 조용히 멀어졌다. 같은 집에서 살지만 마주 앉아 밥을 먹는 일은 줄어들었고 서로의 하루를 묻는 일도 드물어졌다. 그녀는 처음엔 이것이 잠깐의 권태기라고 믿었다. 촬영이 끝나고 돌아오면 그가 여전히 불을 켜놓고 기다리고 있기를 바랐다. 그러나 어느 날부터인가 집은 항상 어두웠고 그의 방은 닫혀 있었다. 그녀는 화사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요즘 얼굴이 좀 다르다는 말에 그저 웃으며 피곤해서 그래 라고 대답했다. 촬영장에서는 여전히 밝은 미소를 지었고 카메라 앞에서는 늘 따뜻한 말투를 유지했다. 하지만 대본을 덮고 나면 그녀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리곤 했다. 이건 나랑 상관없는 이야기야. 이천이십사 년 팔월, 그들은 조용히 협의 이혼을 마쳤다. 서로를 탓하지도 재산 분할로 싸우지도 않았다. 그저 함께한 시간을 고요하게 내려놓았다. 그리고 그녀는 다시 아무 일도 없었던 사람처럼 촬영장에 섰다. 일 년이 지났다. 아무도 몰랐다. 그녀가 더 이상 결혼하지 않았다는 것을. 그녀가 이미 긴 침묵의 시간을 견뎌냈다는 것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헤드라인이 떴다. 최수정 박태준 사 년 만에 이혼. 대중은 놀랐고 인터넷은 한동안 이름으로 가득 찼다. 그러나 그녀는 그 뉴스보다 한참 앞서 이별을 끝낸 사람이었다. 그날도 그녀는 조용히 촬영장에 나왔다. 스태프들에게 밝게 인사하고 대본 리딩을 마친 뒤 커피 한 잔을 들고 혼자 대기실로 들어갔다. 그 누구도 몰랐다. 그녀가 그 커피를 마시며 무엇을 생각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 누구도 묻지 않았다. 괜찮아요? 라고. 그녀는 이제 혼자인 것이 익숙해졌다고 말했다. 누구와 비교하지 않아도 되고 누군가를 배려하느라 자신을 잃지 않아도 되니까. 하지만 그 말 속엔 잊히지 않는 공허함이 있었다. 이렇게까지 외롭지 않아도 됐을 텐데 라는 마음 한구석의 속삭임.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일까? 아니, 그냥 지금도 나답게 살고 있는 걸까? 그 질문에 아직도 대답은 없었다. 하지만 그녀는 조금씩 그 답을 찾아가는 중이었다. 비 오는 밤, 홀로 우산을 들고 귀가하는 길. 그녀는 멈춰서서 하늘을 올려다봤다. 그리고 살짝 미소 지었다. 그것은 새로운 시작도 완전한 치유도 아니었다. 그저 이제는 자신의 마음을 외면하지 않겠다는 작은 약속이었다. 그녀는 요즘 좀처럼 방송에 나오지 않는다. 프로그램 섭외는 여전히 많지만 그녀는 대부분 정중히 거절한다. 지금은 내 안에 조용함이 더 필요해요 라는 말 한마디로. 누구는 그녀가 연예계를 떠난 줄 안다. 누구는 그녀가 아직 아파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진실은 그녀는 그 어느 때보다 자신답게 살아가고 있다. 가끔은 화사가 그녀의 집에 들른다. 말없이 앉아 차를 마시고 서로의 말에 고개만 끄덕이며 몇 시간이고 조용히 시간을 보낸다. 화사는 말했다. 언니는 말보다 눈으로 위로하는 사람이에요. 그녀의 팬들은 그녀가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린다. 다시 카메라 앞에서 웃어주는 순간을, 다시 화면 속 따뜻한 존재로 비치는 모습을. 하지만 그녀는 이제 누구를 위해 존재하지 않는다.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법을 비로소 배워가는 중이다. 가끔은 작게 소문이 돌기도 한다. 그녀가 직접 기획한 토크쇼가 준비 중이라거나 이혼과 관계, 치유에 대한 진짜 이야기를 나눌 예정이라는 이야기. 하지만 그녀는 아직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예전처럼 때가 오면 조용히 나타날 것이다. 어느 날 작은 카페에서 그녀를 본 사람이 말했다. 옛날보다 더 편안해 보였어요. 눈은 여전히 슬펐지만 그 슬픔을 두려워하지 않는 눈이었어요.
그녀는 이제 사랑에 실패한 여자가 아니다. 누구에게 버림받은 존재도 아니다. 그녀는 자신의 슬픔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이야기를 끝까지 살아낸 단단한 사람이다. 어느 날 밤, 또다시 그녀는 혼자 스튜디오를 나섰다. 이번엔 누군가가 그녀를 기다리진 않았다. 하지만 그녀는 뒤돌아보지 않았다. 빛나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걸 이제는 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지금의 그녀다.